이제 36회 공인중개사 시험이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준비하시는 분들 우울하실 수도 있고 이거 하지 말까 포기하고 싶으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2014년 처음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할 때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도 현재는 매년 7개 이상의 빌딩 매매 계약을 하고 억대 매출을 올리는 공인중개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빌딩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소속 공인중개사로 근무하고 있는 윤상웅 이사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한 건 2014년일 것 같은데요. 그때 1차를 합격하고 다음 해에 2차를 떨어지고 그 후로 몇 년간 붙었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면서 어렵게 취득을 했고, 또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알고리즘에 떴다라는 거는 여기저기서 여러 공부 방법과 꿀팁을 다 보시고 정말 볼 게 없어서 제가 뜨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도 인터넷 강의, 메가랜드, 박문각, 에듀윌 다 들어봤고 학원에서 실강도 들어봤습니다. 그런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공부 팁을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은 저랑 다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다를 수도 있고 성향이 다를 수 있으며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이야기나 팁을 절대적으로 맹신하지 마시고요. 본인 상황이나 또 성격에 맞다고 생각하시면 그에 적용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과목별로 제가 생각하는 팁을 좀 드려볼게요. 우선 1차 민법이랑 부동산 학개론이죠. 그 중에 민법은 저는 그랬어요. 처음에 민법을 공부를 시작했을 때 정말 말도 어려운 법적인 용어들이 많이 나왔죠. 선의, 악의, 물권, 채권, 유치권. 저는 태어나서 그런 단어들을 처음 들어봤고 그런 단어들을 공부해서 시험까지 봐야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에 익숙해지는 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어차피 공인중개사라는 시험이 평균 60점만 넘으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 법을 내가 부셔버리겠다, 끝장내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또 1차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공부 절대량 자체가 많지 않아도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민법 같은 경우에는 두세 번 정도 기본 강의, 심화 강의를 돌리시는 걸 전 추천드리고요. 두세 번 정도 돌리다 보시면 감이 옵니다. 그 감으로 문제를 풀어보시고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은 머릿속에 단어와 문장이 연결이 되기 시작하고 답이 슬슬 보입니다. 제가 1차만 한 3번, 4번 붙어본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민법이랑 개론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민법이 좀 더 쉬웠습니다. 민법은 책을 보면 볼수록 머릿속에 지식이 쌓이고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종종 나오기 때문에 민법의 가장 큰 팁은 계속 강의를 돌려봐라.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단원들이 나오면은 그 단원만 다시 한번 돌려봐라. 아마 다른 공부하시는 분들은 민법은 판례집을 많이 봐야 된다 라고 하시는데 저는 솔직히 반대였습니다. 저는 판례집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 시험 볼 때까지도 판례집 안 보고 60점, 80점 다양하게 점수 받아봤습니다.
저는 민법은 문제를 다양하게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민법 팁 3가지. 첫 번째, 이해가 안 되는 생소한 단어들 익숙해지기. 두 번째, 이해가 안 되는 단원들이 나오면 그 단원만 두 번, 세 번 더 반복하면서 큰 틀이 익혀질 때까지 돌리기. 마지막 세 번째, 판례집 볼 시간에 기출문제 한 번 더 풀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학개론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이과였고 수 계산은 좀 빠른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시험 보시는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학개론 계산 문제에 저는 좀 강한 편이었고 거부감이 또 없었습니다. 대신에 저는 암기가 약했고 옛날 학자들이 주장하는 이론에 약했습니다. 저와 같으신 분들은 계산 문제로 전체 점수를 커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다르게 암기에 좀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투자론이나 감정평가론에 나오는 이론적인 부분은 대부분 다 토시 하나 안 바꾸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암기가 내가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쪽에 힘을 써서 한 5개에서 7문제 정도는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1차 시험 팁이고요. 저는 1차가 개인적으로 어렵진 않았어요. 처음에 시험 봤을 때도 8월, 9월, 10월 3개월 준비하고 시험을 봤는데 평이하게 합격을 했었고, 또 두 번째, 세 번째 시험을 준비할 때도 1차는 확인만 해서 빠르게 넘어간다 라는 개념으로 준비를 했는데도 실질적인 결과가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회사 입사하셔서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께 똑같이 말씀을 드려요. 내가 만약 1차만을 준비한다 그러면은 8월, 9월, 10월 퇴근 후에 하루에 3시간씩 공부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고, 원한다면 10월에는 오후 시간에 근무 안 하고 공부하는 쪽으로 내가 지원을 해주겠다. 그 정도로 1차는 2차에 비해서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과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2차는 1차 시험하고 또 다른 영역입니다. 내가 1차를 공부했던 것보다 쉽게 합격을 하고 이제 2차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거 1차 내가 이렇게 합격했으니까 해볼만 하겠지 라는 생각에 7월달 돼서 이제 막 2차 책을 피신 분들 큰일 났습니다. 1차에 비해서 2차는 제가 생각했을 땐 공부량이 3배 이상 들어가야 하고, 외울 것도 많고 풀어야 할 문제들도 많고 시간 안배에 있어까지 계산을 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2차 시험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법이죠. 공포의 법이라고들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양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공법이 2차 시험의 절반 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로 양이 많고 체계도를 그린다느니 이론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된다느니 라고 다들 이야기하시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공법은 배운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시험을 따는 목적 자체가 전문성을 기르는 거긴 하지만 실제 실무, 특히나 빌딩만을 중개를 하신다 하시는 분들께 공법은 그렇게 크게 연관성이 있는 과목은 아닙니다. 공법은 그냥 문제 많이 푸시고 오답노트를 많이 하셔서 내가 시험을 볼 때 정말 눈앞에서 답 두 개가 흔들흔들 하고 있어야 그 중에 하나를 찍어서 맞춘다라는 개념으로 푸시는 게 공법 시험의 팁인 것 같습니다.
최소 5번 이상 강의를 완강하셔야 되고요. 이제 저는 그랬어요. 강의 들을 때도 중간에 엄청 졸립니다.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중간중간 졸리고 책상에 앉아서 하루 종일 인강만 보고 있어야 되는데 졸더라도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도 중간에 뭐 2시간, 3시간씩 잔 경우 아니고서는 그냥 계속 인강 멈추지 않고 2배속으로 들었습니다. 그렇게 5번 정도 강의를 돌리다 보면은 답 같은 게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그게 헷갈리긴 해도 실제 시험에서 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법은 그렇게 시험 준비를 하시고요. 대신에 제 경우에는 주택법과 건축법에서 점수를 좀 뽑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주택법이나 건축법은 빌딩 쪽 중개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실무에 와서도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또 농지법 나오는데 이건 그냥 찍으시는 게 맞습니다. 괜히 그거 본답시고 시간 날리지 마시고 그날 기운에 맞춰서 번호 2개 가지고 잘 찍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공인중개사법이랑 중개실무 관련 시험인데요. 이 부분은 효자 과목이라고 알려졌는데 오히려 생각보다 점수가 높게는 나오지 않는 과목입니다. 그 이유가 소위 말하는 장난치는 문제에서 실수를 많이 하셔서 그런 거니까 이 부분은 교수님 강의 잘 듣고 암기 잘 해서 최대한 실수 없이 문제를 푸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적법이랑 등기법인데요. 이것도 갈립니다. 지적법을 쉬워하시는 분이 계시고 등기법을 쉬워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자기가 잘하는 파트에 힘을 실어가지고 공부하시면은 평균 60에서 한 67.5 정도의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지적법이랑 등기법이 24문제밖에 안 되고 세법이 16문제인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세법 공부 안 했어요. 대신에 유튜브에 김백중 세법 치면은 나옵니다. 그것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고 시험 보시면은 그래도 16개 중에 6개에서 8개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그걸 토대로 다른 과목이랑 조화롭게 준비하셔서 좋은 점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해서 시험에 3문제 차이로 합격을 했고요. 평균 57.5에서 67.5 사이의 점수를 맞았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긴 횟수로 준비를 많이 했고, 그리고 제가 중간에 결혼도 했고 애까지 낳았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더욱더 큰 동기부여가 됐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책상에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고 계실 텐데요. 남은 7월, 8월, 9월, 10월 열심히 준비하셔서 올해 10월 말에 꼭 원하시는 좋은 결과 얻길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팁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합격하시고 저희 회사 근처 오셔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시원한 커피 한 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